연회가 지난 4, 5월, 연회가 언제 있었죠? 5월 8일? 예. 갔다 오신 분이나 저렇게 잘 알고 계십니다. 2018년 5월 8일 기독교 대한감리회 미주자치연회에서 정삼열 목사님께서 목사 안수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목사 안수를 받으면서 이제 이전에 이 런던 은혜교회 담임자가 되어서 오랫동안 함께 사역을 해오시게 되었지만은 담임 목사가 되어서 또 우리 교우들과 함께 새로운 마음의 다짐을 가지고서 출발을 하려고 하였기 때문에 이 시간 함께 이 취임 예식을 갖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앞에 두 분을 소개합니다. 목사님 혼자 이루어지는 사역이 아니기 때문에 꼭 사모님이 함께 나오셔야 돼요. 정삼열 목사님, 신혜린 사모님, 여러분의 런던 은혜교회 그리고 이 런던 지역에 있는 모든 목사님들께 소개하게 됩니다. 이 런던 은혜교회 담임 목사 네 분을 함께 소개하게 됩니다. 앞으로 나오시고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자, 예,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주님, 주님의 몸된 교회 사명을 위하여서 담임 목사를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사도적 전통을 계승하여 기독교 대한감리회 교리와 정정에 따라 미주자치연회 캐나다 동부지방 런던 은혜구역 런던 은혜교회 담임 목사 취임 예식을 거행하려고 하오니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이제 목사님과 사모님 돌아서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두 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 순서지에도 나와 있는 문답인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이 교회를 담임하고 기독교 대한감리회의 교리와 장정에 따라 교회를 치리하며 충성을 다해 섬기기로 서약합니까?
아멘.
예, 교인들 다 들으셨죠? 아멘 하셨어요? 예. 당신은 경건한 생활로 모든 성도에게 본이 되어 교회의 덕을 세우며 담임 목사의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며 주님의 말씀을 바르게 선포하고 성례를 행할 것을 서약합니까?
아멘.
예, 아멘 하셨습니다. 당신은 본교회의 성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여 올바르게 교육하고 교회의 평화를 도모하며 교회의 부흥과 발전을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을 서약합니까?
아멘.
예.
아멘하여 주셨습니다. 목사님들 두 분 이렇게 돌아서 주시고요. 이번에는 런던 은혜교회 모든 교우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예, 아이들도, 야, 니네들도 벌떡 일어나. 예. 자, 이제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정삼열 목사님의 담임 목사 취임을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여 그를 섬기기로 서약합니까? 네. 조금 더 크게 해주세요. 하나 더 물게요. 여러분은 목사의 교훈하는 진리를 따르며 치리에 순종하고 목회 사역의 모든 일에 협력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예, 이게 잘 대답해 주셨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담임 목사로 취임하는 정삼열 목사님과 또 사모님, 런던 은혜교회 모든 성도가 서로 사랑하고 협력함으로 교회의 사명에 최선을 다하기로 결심하였사오니 이 결심이 변치 않게 하시고 언제나 평화롭고 은혜로운 교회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원래 아니시고요. 원래 담임 목사님이셨지만은 다시 한번 선언하게 됩니다. 이제 기독교 대한감리회 교리의 장정을 따라서 런던 은혜교회 성도가 결의한 대로 정삼열 목사님이 런던 은혜교회 담임 목사로 취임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 아멘. 예. 들어가시죠.